연기 경력 삼십 년이 넘는 베테랑 배우인 염라 언니 이정재.
특이한 별명으로 부르셨다고.
염라 언니?
아, 예, 뭐.
<laughs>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.
아, 아닙니다. 마음에 쏙 듭니다.
그는 영화와 드라마를 넘나들며 매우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 배우입니다. 연기짬이 굵은 만큼 그가 연기하는 캐릭터의 디테일을 애드립으로 살리는 장면들이 많았는데요. 오늘은 배우 이정재의
선생님, 잠깐 시간 좀.
예수 안 믿어요.
제가 오늘 선생님에게 그 좋은 기회를 드리고자.
아빠가 저기 학원 앞으로 데리러 갈게. <laughs> 알았어, 일곱 시. 생일 선물은 과연 뭘까요? <laughs>
야, 기훈아!
아빠도 사랑해. 어. 뭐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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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! 아, 미안해. 아, 괜찮아?
거의 즉흥으로 하셨던 게 새벽이랑 부딪힌 다음에 <laughs> 저게 원래 없던 거죠?
아, 미안해. 아. 쟤 지금 웃고 있잖아요.
예, 웃고 있어.
엔지 컷인데 저, 저게 너무 좋아서 그대로 살려서 저희가 썼죠. 원래 약속되지 않은 걸 그 기훈이 해가지고.
남이 이렇게 힘들거나 어려워하는 거를 그냥 지나치지 않는 모습들을 시나리오 곳곳에다가 다 배치를 해놓으셨어요. 저도 뭐 모르게 뭐 행동들이 막 나오는 거예요. 아무도 없어요! 여기 살아있어요!
조용히 좀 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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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세요? 소식이? 소식이 너냐?
밤새 여기 누워있을 거 아니면 이거 좀 풀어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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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빨리 좀. 자, 어, 너, 아, 그래. 너부터 빨리 입어. 그래, 춥지? 나도 춥다, 진짜. 어, 아, 그래, 빨리 입어. 아. 야! 야! 너 뭐 하는 거야? 나 풀어주고 가야지!
음, 아유, 옛날 생각나네.
영감님도 이런 도시락 드셨어요? 아, 자네로구만. 어찌 내가 왕이 될 상인가? 어서 말해보게. 내가 왕이 될 상인가 말이야. 네 아들이 맞느냐?
예, 그렇습니다.
그럼 네 아들을 용서하는 대신에 네 누나를 파내어도 좋겠느냐?
예, 파내십시오. 아버지, 아버지.
저 오만한 자의 눈을 파 내게 가져오라.
됐다. 내 네 누나를 가지고 무엇하겠는가. 대신 내 관상이나 좀 보아주게. 어째 내 얼굴이 왕이 될 상인가.
대군은 왕이 될 상이옵니다. 성군이 되시어 이 나라를 부강하게 만드실 것입니다. 대군.
고단하니 그만하자. 헌데 관상가 양반, 이미 나는 왕이 되었는데 왕이 될 상이라니, 이거 순 엉터리 아닌가. 그래도 상은 보았으니 상값은 치름세.
아버지, 살려주세요.
이종석 씨를 이제 활로 이제 쏘고 나서 정석 씨가 막 뛰어와요. 그러다가 이제 제 옆에 있는 수하들에게 탁 잡혀가지고 내동댕이 이제 치게 되면서 이제 흙먼지가 이렇게 확 올라오거든요. 근데 제가 이걸 이렇게 흙먼지를 탁 <laughs> 아, 어디서 이렇게 먼지를 피우고.
사람이 아니다.
근데 제가 그걸 하니까 한재림 감독이 막 뛰어오더라고요. 선배님 같아요. 이러고.
장례식 때 레이가 다녀왔다네.
그 백정놈 말하는 거야?
고레다한테 어릴 적부터 피붙이 동생이 하나 있었다네. 레이, 그 백정놈이 고레다 동생이었단 얘기지. 지 형 죽인 놈 찾겠다고 피를 뿌리고 다닌다던데.
Looks like these fools don't know.
I know, I know where is the, where is the kid, the Korean kid. I, I tell you, okay?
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You complete me. Go.